우리 오늘 팔봉산 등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출발! 갑니다. 1봉에 도착했습니다. 야! 이곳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장되는데? 헤이! 헤이! 마저 2봉으로 가볼게요.
올라오면 이렇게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. 홍천강이 진짜 아름답죠?
2봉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보시면은 갑자기 생뚱맞은 절인지 뭔지 구조물이 있네요. 3봉을 향하여 가볼게요. 아, 팔봉산이 진짜 스릴이 넘치는 산입니다. Y계곡을 가보신 적 있으세요? 그쪽이랑 느낌이 비슷한데 아주 코스 코스가 장난 아니게 다 힘들어요. 아, 힘들다기보다는 좀 무섭습니다. 야, 이제 사봉 가는 길이에요. 후들거려. <gasps> 발밑이 뻥 뚫려 있어요. 와우. 완전 익사이팅. 재밌네요. 여러분, 저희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아쉽지만 7봉까지만 가고 이제 하산하는 길이에요. 조금 겨울에 와도 재미있는 꿀잼 코스 팔봉산 완전 강추합니다. <laughs> 그러면 내려가 볼게요. <laughs>
오늘 길이 좀 험하다 보니까 영상을 생각보다 녹화를 많이 못했어요. 그래서 마지막은 엉거주춤하게 내려가고 있는 저의 모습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